안녕하세요. 기산 TV 기산 장기하입니다. 추억 속의 전시회 꺼내보기. 이번에는 제가 회장을 맡아 이천십일 년 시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삼일까지 영월문화예술회관에서 개최되었던 이천십일 강원수석회 회원전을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십일 강원수석회 회원전은 홍보 안내글을 엽서 크기로 제작, 전국의 수석 동호인들에게 발송하였으며 사십 페이지 분량의 성록을 제작하였는데요. 연혁, 회장 인사글, 군수의 축사, 연변 두만강 수석회장의 축시, 회원과 가족의 축서와 축화, 회원의 출품작 일 점씩을 성록에 담아 제작하였으며 이를 전시장을 찾은 관람자에게 배부하였습니다. 전시장에는 칠십여 점의 출품작을 연출하였고 축서, 축화, 축시를 게시하였는데요. 중국 연길에서 전시회에 참가하였던 두만강 수석회 김봉세 회장의 축시 돌을 들려드리겠습니다. 돌, 김봉세. 무원인 돌에서 자연의 숨소리가 들립니다. 억만년 살아온 돌에서 우주가 보입니다. 아름다운 돌에서 아름다운 마음이 보입니다. 이제부터는 전시의 출품작 중 성록에 게재되었던 작품을 해설과 함께 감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달마가 동쪽으로 간 까닭. 기다란 도포자락을 걸치시고 양손을 주머니에 넣으신 달마님이 동쪽으로 가시는 까닭은 무엇일까? 아침에 떠오르는 동쪽에서 전해주는 희망의 빛을 담아 중생들에게 나누어 주시기 위해 가시는 걸음이리라.
노을경. 높고 낮은 산들이 부드러운 봉우리로 이어지고 신비스러운 노을빛이 하늘을 물들이는데 서로를 마주보며 하루 삶의 이야기를 나누는 두 사람이 행복의 일기를 써 내려가고 있다. 설악산 신령. 누구나가 한 번쯤은 찾아가 자연이 빚은 산경에 마음을 열고 함성을 소리 높여 외쳐보았던 설악산. 그 산에 신령님이 우리를 바라보시며 한 말씀 일러주신다. 욕심을 거두고 베풀며 사는 것이 행복한 삶이라고. 수문경. 하늘을 떠받치는 듬직스러운 바위경은 수천 년 한자리서 비바람을 받아내며 앞뒤를 오고 가라고 수문경을 빚었으니 낚싯배 들이우고 저곳으로 가 세월이나 낚아보자. 석산절경. 돌 한 점이 이리저리 부딪히며 반으로 갈라졌는데 그 면을 가만히 들여다보니 빙벽의 산들이 겹겹으로 이어지고 나무마다 하얀 눈옷을 입고 있구나. 꽃바람. 벼루에 물을 붓고 먹을 가니 묵향에 취하고 살갗 꼰 돌 한 점에 붓끝으로 점점이 찍어가며 그림에 취하더니 미완성의 작품도 작품이라며 잠이 들어 버렸구나. 갯바위경. 드넓은 바위뜰을 안방이라 생각하고 편안히 잠을 자다 바람소리에 잠을 깨어 눈앞에 열리는 드넓은 세상을 바라보며 잠시 묵상에 잠기신 저 분은 누구일까? 쌍천문. 바위벽 사이로 하늘이 열려있다. 그 누가 열어놓은 길인가? 오랜 세월 물과 모래가 화합하여 빚어낸 신비의 경. 저곳을 지나면 새로운 세계가 펼쳐지겠지.
가을 달밤. 가을이 오면 자연의 품으로 가고만 싶다. 달 밝은 밤이 되면 사랑하는 님을 찾아 불어왔다 스치듯 지나가는 바람과 이야기하며 잎새 떠난 나뭇가지를 만나러 가고 싶다. 수천절경. 자연이 빚어내는 수석의 세계, 그 끝자락은 어디일까? 물에 씻기우고 모래와 부딪히는 순간마다 고통의 인내를 감내하니 신비로운 형상으로 태어나 수석인의 품에 안겨 사랑을 받는구나. 만물상. 도인의 형상을 빚은 바위산이다. 세 명의 중생들이 품 안에 안겨 사랑을 듬뿍 받고 있는데 책 한 권을 펼쳐들고 묵상에 잠긴 형상으로도 다가온다. 책 속에 길이 있다고 하는데. 자화상. 눈을 지그시 감고 굳게 다문 입술. 깊은 생각에 빠져 있다. 지난날의 나를 돌아보고 앞날의 나를 생각하면서. 약수암. 목마른 짐승들이 달려와 목축이고 나르던 산새들도 머물던 그 바위에 내 마음 내려놓고 갈증을 씻어낸다. 별이 빛나는 밤에, 별이 빛나는 밤에 달빛이 내려와 마음을 흔들 때 내님과 마주하고 있으면 가슴에서 우러나오는 말, 사랑해 당신을 정말로 사랑해. 노을경. 바람이 머물다 간 들판에 모락모락 저녁 연기 피어날 때면 색동옷 갈아입은 가을 언덕은 빨갛게 노을이 타고 있어요. 두꺼비 바위. 무병장수. 천년만년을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두꺼비. 하늘을 향하여 고개를 높이 들고 새로운 길을 떠나려 하니 너를 곁에 두고 있는 나에게 만복이 굴러오리라.
장백폭포. 장백산 천지연에서 흘러내리는 폭포수는 신성과 선녀들의 쉼터가 되어주더니 너를 찾는 사람들의 안식처가 되어주고 답답한 마음들을 시원스럽게 풀어주는구나. 가을밤 단풍산이 감싸안은 산고을에 잔치가 열렸는데 이쁜이 시집가고 갑돌이 장가가는가. 동네 사람 모두 모여 얼쑤좋다 춤을 추니 이웃과 벗이 되어 살아가는 우리네 인생길에 행복이 출렁인다. 춤추는 상고. 서에서 동으로 불던 바람이 하늘을 맴돈다. 너의 몸놀림은 세상을 달관한 몸짓. 세상을 위해 힘찬 몸부림으로 춤을 추자. 상들 팔자 내 팔자야 고생 끝에 낙이로구나. 평원봉. 언제나 그리다가 찾아갔던 두만강은 그날도 말이 없이 흘러가고 있었는데 산봉의 평원들판이 나를 반겨 주었네. 바위경. 하늘에서 내린 비는 절벽 바위 타고 내려 수천 년 세월 동안 계곡으로 흘러들고 기나긴 날 흔적들을 내 한 몸에 담아내어 신비로운 절경으로 석인들께 다가왔네. 비개인 오후. 비 그치고 개인 하늘 동강의 산하 따라 운무가 피어올라 산천을 휘감던 날 한 폭의 동양화를 너로부터 받았으니 돌밭길 거닐던 추억 어찌 잊을 수 있으리요. 갯바위. 산으로 오르는 길 능선경이 부드럽고 산자락 여기저기 빗물들이 쉬어가니 내 한 몸 내려놓고 목마름 축이다가 절벽길 처마 아래 등대고 잠이 드네.
폭포수. 겨울이 지나고 봄이 오는가 보다. 눈 덮인 산마을 하얀 눈 녹아 폭포수를 이루며 흘러내리니 잠들었던 산 식구들 기지개를 켜는구나. 동물의 낙원. 가을이 찾아오는 산마을 그곳에는 고운 옷 갈아입은 단풍이 내려앉고 하늘이 열리는 길 동굴로 찾아드는 산동네 가족들은 동면을 준비하리. 매조도. 어디선가 새 한 마리 훨훨 날아와 매화나무 가지 위로 사뿐히 앉는구나. 진하게 풍겨오는 꽃향기를 사모했는가. 오래도록 머무르며 행복하게 살거라. 갯바위. 주름진 얼굴 돌려 이내 몸 바라보고 세찬 비바람에 갯바위경 빚었구나. 국경을 넘나들어 너와 맺은 인연들은 평생의 석연으로 곁에 두고 사랑하리. 곰바위. 깊은 산에 살던 너는 나무에 잘 오르고 몸통이 비대하여 다리는 짧다지만 묵묵히 살아가며 말없이 일을 하니 속 좁은 사람들께 지혜로움 일러주네. 봄의 축제. 봄이 오면 산과 들에 꽃비들이 내려와서 연분홍색 진달래가 봄동산을 물들이고 매화나무 가지에도 백매화가 터지는데 양양의 해변에도 봄꽃들이 가득하네. 외로운 비행. 해무가 피어나는 바다 하늘을 기다란 날개 펄럭거리며 날아가는 새 한 마리. 어디로 날아가나, 어디로 날아갈까. 갈 곳이 있는 너라 행복해 보이는구나. 원산경. 좌측에서 우측으로 흘러내린 선의 흐름. 부드럽고 매끈하여 눈길들이 머무는데 고향 산천 떠올리며 그리움에 젖어 본다.